이 4억 3,600만 원이라는 이 금액이 너무 저렴해요. 어디에서 눈 씻고 찾아봐도 이 방 3개에 화장실 2개는 4억 3천만 원에 있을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부의유전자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오늘은 송파구에 있는 다세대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경매지 보고 가보시죠. 202 타경 2883. 일단 서울 송파구에 4억대 방 3개에 화장실 2개 이렇게 있는 게 4억 3천만 원에 그 어디를 찾아봐도 있지 않아요. 그리고 5억 4천만 원에 지금 이렇게 가격이 유찰됐는데 저는 5억 4,500만 원도 지금 이 금액이면 괜찮다 라고 생각이 드는 물건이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가볼게요. 소재지 서울 송파구 삼전동 68-1번지 2층에 201호예요. 그리고 물건 종별은 다세대 빌라예요. 감정가 5억 4,500만 원에서 대지권 11평, 그리고 건물 면적 24.64평, 최저가는 4억 3,600만 원. 이게 이 4억 3,600만 원이라는 이 금액이 너무 저렴해요. 어디에서 눈 씻고 찾아봐도 이 방 3개의 화장실 2개는 4억 3천만 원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매각 물건 보면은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에요. 그리고 소유자 채무자 동일하죠. 네, 개시결정은 22년 12월 22일 날 됐고 사건은 임의경매예요. 채권자는 한국캐피탈에서 넣었어요. 그러면 사진 한번 볼게요. 이제 이 사진을 보면 아마 지금 여기 이 건물이에요. 지금 이 건물인데 여기에 외관에 여기 하나가 빠져있죠. 아, 외부 상태는 관리가 조금 덜 되어 있구나 보시고 사진을 다 보세요. 이렇게 보면 여기서 꿀팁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이렇게 지금 전부 다 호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호실이 있으면 여기는 샤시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샤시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우리의 물건지는 샤시가 되어 있지 않은 걸 추측하실 수 있어요. 편한 보고 여기서 호실은 이렇게 5개 있구나. 이 건물에서 총 5개 호실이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계량기 이렇게 여기는 건물 뒤편인데 건물 뒤편을 보시면 이렇게 2층, 3층, 지금 3층, 4층, 5층 이렇게는 지금 다 수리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 2층, 이 2층 층수만 지금 샤시 수리는 안 되어 있어요. 이런 걸 보고 저희는 추측을 해야 돼요. 아, 여기는 샤시 수리가 안 되어 있구나. 샤시 수리가 안 되어 있는 것은 무엇이냐? 내부도 안 되어 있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리비에 꼭 측정을 하셔야 돼요. 여기에서 주차 공간은 4대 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현관문은 비밀번호를 사용을 하지는 않는 걸로 보여요 지금. 그리고 201호 이렇게 되어 있는 우편함을 보면 지금 안에 소유자가 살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이렇게 도시가스 들어오고, 아, 내부 컨디션은 벽에 이게 내부인데 지금 내부는 조금 수리를 해야 되는 걸로 보여요. 이렇게 내부 난간 여기서 201호 네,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고 전단지가 막 붙어있지 않는 걸로 보아 지금 현재 사람은 거주하는 걸로 보여요. 그리고 여기에 또 장점이라고 하면은 한 층에 한 호실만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거실도 있고 이렇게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한번 전자지도를 한번 볼게요. 여기서 전자지도를 한번 보면은 우리 물건이 현재 보시면 이쪽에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어디냐면 지금 삼전역하고 석촌고분역이랑 사이에 딱 있어요. 석촌고분역에서 도보로 걸으시면은 10분 정도 걸려요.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장점 중에 하나는 교통을 봐야 되는데 서울 삼전초등학교가 있죠. 그리고 배명고등학교, 배명중학교 한 곳에 있더라도 이제 가족 단위들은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까지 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교통으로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학군으로도 좋아요. 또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석촌호수 있고 공원도 여기 앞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산책하기가 너무 좋아요. 여기 뒤에 여기가 탄천교거든요. 여기 탄천교 산책하기도 너무 좋아서 가족 단위 분들이 여기를 갔었을 때 사람이 굉장히 많이 살아요. 신혼부부, 가족 이렇게 굉장히 밀집되어 있고 뭐 혹은 혼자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가족 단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교통을 보고 인프라 그리고 학군, 여기 강남역까지도 굉장히 가까워요. 여기 삼전역에서 이렇게 강남까지 가는데 이렇게 역으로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려요. 15분에서 20분 정도면은 강남까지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삼성까지는 더 가깝죠. 삼성까지는 정말 한 15분 정도면은 도착이 돼요. 저희가 하나를 봐야 되는데 봐야 될 물건 중에 하나가 여기서 건축물 대장에서 위반 건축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야 되는데 위반 건축물 없어요. 아무 문제 없는 물건이죠, 지금 이렇게 보면. 그리고 매각 물건 명세서도 볼 거예요. 너무나 깨끗해요. 매각 물건 명세서 볼 때 여기서 비고란에 글귀들이 적어져 있을 텐데 비고란도 너무 깨끗하고 뭐 볼 게 없어요. 여기 임차인도 들어와 있지도 않아요. 임차인 권리 분석도 필요 없다. 이러면 권리 분석에서 임차인 권리 분석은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그럼 저희는 무엇만 하면 된다? 물건의 권리 분석만 하면 된다. 이 물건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 물건이 몇 년식? 4층 중에 2층이에요. 사용 연식. 아, 연식이 좀 됐구나. 91년식. 방 3개 화장실 2개 이렇게 나와 있죠. 임차인 권리 분석 필요 없어요. 그러면 말소 기준 권리 한번 찾아볼 건데 말소 기준 권리에서는 2019년 9월 27일 이렇게 근저당 설정 이후에 전부 다 말소죠. 설정 이후, 설정 포함이에요. 이 포함 밑에 전부 다 소멸. 이렇게 되는 거 보면 물건도 너무 깔끔해요. 그리고 임차인의 권리 분석도 너무 깔끔하죠. 저희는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 한 가지 어떤 거냐? 우리는 보고 싶다. 어떤 걸? 이 안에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아마 91년식이라 없는 걸로 저는 예상이 되는데 한번 여기서 찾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에서 설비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설비 내역이란 게 있어요. 여기서 설비 내역을 찾으시면은 건물구분 감정평가 요약표에서 내리시다 보면은 설비 내역, 기본적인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 난방 설비 등으로 구비된 것으로 추정됨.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서는 엘리베이터가 나와 있지 않죠. 그러면 엘리베이터는 없는 걸로 생각을 하셔도 돼요. 없는 걸로가 아니라 없다라고 보시고 조사를 가셔도 돼요. 답은 당연히 현장에 있기 때문에 현장을 가서 보는 게 중요하지만 여기에서 내가 조사를 할 때 엘리베이터가 있냐 없느냐의 차이가 시세 조사할 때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보는 게 좋아요. 그래서 공부상의 차이, 이 여기 안에 적혀져 있는 것과 차이가 있냐? 없다. 기타 참고사 임대 미상임. 임대 미상은 가서 제가 말씀드렸죠. 가면 소유자가 임차를 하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사진을 클릭했는데 여기랑 감정평가서에 있는 사진이랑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감정평가서에 있는 사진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감정평가서랑 밖에 나와 있는 사진이랑 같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여기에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저희는 2024년 2월 19일 매각 기일이잖아요. 매각 기일인데 1차는 2023년 12월 11일 날 매각 기일이 1차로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감정은 언제 됐냐? 이 감정의 시점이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때 감정 시점으로 감정가가 매겨지기 때문에 이 감정 시점은 2023년 1월 10일 날 이 가격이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2023년 1월 10일이랑 2023년 12월 11일이랑 가격이 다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을 저희는 조사를 하셔야지 이 6개월, 약 1년 정도의 전에 가격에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안 돼요. 가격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보냐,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서 삼전역, 석촌고분역 사이에 있죠. 여기에서 저희 물건과 가장 근접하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방 3개, 화장실 2개 이렇게 적혀져 있는 거 보고 저희 물건이 여기 쪽이었죠. 여기 쪽에 먼저 매매 가격만 볼게요. 저희는 매매 가격에 이렇게 보면 6억 5천에 나와 있죠. 여기는 2004년이구나. 저희 건 91년식이죠. 91년식인데 건물 면적은 비슷해요. 6억 5천이구나 보시고 여기서 5억 3천, 준공일이 2004년. 여기에서 평수는 우리 거보다 조금 작구나. 5억 3천, 6억 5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보면 6억 2천. 여기도 16년 준공식인데 신식인데 굉장히 평수가 작게 나왔죠. 작게 나오더라도 신식이면은 비싸다. 그런데 저희 물건은 얼마다? 제가 보면 5억 밑으로는 절대 없어요. 많게는 5억 5천 이렇게 있으니까 5억 5천으로 잡고 보시면은 저희 물건은 지금 얼마예요? 4억 3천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5억 4천 5백에도 떨어졌으니까 이거 5억 4천 5백 안 넘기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최근까지도 경매 물건에서 2차 때 1차 가격을 넘기는 다세대 빌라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되고 있어요. 이 1차 때 그럼 들어가면 되는데 왜 2차 때 들어가냐? 1차 때는 잘 검색을 안 해요. 떨어지지 않으면 이 초보자분들은 검색할 때 아, 이 가격은 적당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싸게 사는 느낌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때 안 들어가고 여기 2차 때 가격을 들어가는데 이 2차 때 가격이 들어가게 되면 당연히 떨어지고 이 1차 가격도 넘기는 게 경매를 하시다 보면은 이런 현상들을 많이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근처 호재들만 보지 않더라도 여기에서 쉽게 4억 3천이더라도 5억 5천 정도에 판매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저희는 시세 차익을 1억 정도 생각을 하고 볼 수 있겠죠. 이 물건은 제가 직접 임장까지 갈 예정이고 이 영상은 먼저 이렇게 물건 분석을 하고 물건 분석 끝내고 시세조사도 손품으로 다 판 후에 그 다음에 현장 임장을 가서 현장 부동산 가서 이야기하고 인터뷰하고 임차인들 인터뷰하고 여기에 사는 이웃 주민들과 미팅을 한 후에 최종적으로 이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간단하게 물건 소개 이렇게 했는데 제가 너무 간단하게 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세 가지를 했어요. 여기에서 포인트는 한 가지 어떤 거냐, 물건 분석을 한번 했고요. 두 번째, 여기서 사는 임차인의 권리 분석 이렇게 했고, 세 번째 마지막 시세조사를 했죠. 이 물건의 시세조사를 한 다음에 시세조사를 한 후 물건이 괜찮다 싶으면 그 다음에 현장으로 갑니다. 이 현장으로 가고 나서까지 촬영을 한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여기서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의유전자였습니다.